이제 퀘스트가 거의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메마른 평원 거친 비탈입니다. 거친 비탈. 여기 빠른 이동은 지린다이라는 마을이 있고, 여기는 학부족의 네, 은신처가 있는 그런 곳이에요. 여기 오랜 전통 계승하기라는 퀘스트가 하나 있고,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로 놓인 곡물, 제물로 남겨둔 쪽지입니다. 세월에 시달리면서도 그대는 견딘다. 그대의 다채로운 동족 앞에서 난 전통을 지키겠노라 선언하노라. 고대 조각상에게 전통을 지킨다는 사실을 증명하기. 뭐야? 애들 잡으라는 소린가? 바로 옆이네요? 위로 올라가야겠네. 바로 옆에 있어, 바로 옆에. 아, 해골들. 극혐. 아, 여긴가봐. 그만 좀 죽어줄래? 여기서 뭔가 증명을 해야 된대. 위에는 아닐 거 아니야, 그치? 아, 꽃병? 아니, 이런 거 있으면은 증명할 수가 있나?
안녕한가?
<laughs> 증명이 돼? 도발, 사과, 도움, 따라와, 환호, 작별, 감사.
감사를 표하지.
그것도 아니고. 전통을 징긴 <laughs> 그런 게 어딨어. 예.
그렇다.
어? 예였어, 예.
그렇다.
예였어. 뭐야, 끝이야? 비약 두 개 줬네요. 예, 뭐 다른 거 준 건 없어요.